이게 난데요?
루카스님 피파 잘하시나?
아는 사람이 돼야 천 원만 꼭 해라. 애교 나대지만 말고 이렇게 걱정도 섞어주시고.
루카스님 한판 뜨실래요?
임유진, 루카스님 한판 뜨실래요?
어? 어? 잠깐만. 월클 유진님이신가요?
뭔 소리예요?
월드 클래스?
이분 봐라.
진짜예요?
이분 봐라.
너무 영광이네.
루카스님 디스코드
똥각이네. 아, 모르고 블랙 넣을 뻔했다. 잠깐 죄송합니다.
예?
근데 아까 너무 블랙을 많이 넣고 있어. 지금 사십 년째 넣고 있어가지고.
신출 주세요.
오! 오! 씹어지고.
<laughs> 오, 오, 씹어지고.
와, 잠깐만, 이 누나.
제가 누님이에요? 이분 몇 살이신데?
봐봐, 잠깐만.
어, 안녕하세요, 루카스님.
아, 처음 뵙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hi요.
네. 저, 네.
그, 예. 예?
네.
피파 좀 치시나요?
지금은 좀 쌉태물이라, 예, 한때는 챔스 없었을 때 챌린저까지 찍었었어요. 챔스가 없을 때.
오.
근데 그건 옛날 얘기고 거의 사 년 전 얘기라서요.
오.
쌉태물입니다. 네. 누님은 요새 계속 그 피파 오랫동안 하시고 경험 많이 쌓여있어서 요새 어디, 어디세요? 약간 어디 쪽에서 노세요?
하하하하, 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뭐, 슈첼에서 챔스 사이? 아니야?
예?
아이, 별거 아니에요.
멋있으시다.
아, 좀 봐주면서 뭐 해요?
아, 약간 그냥 한번 더 결혼만 보는 건가요? 겨, 겨루기?
결혼이요?
아! 아, 그런 게, 아니, 그, 아, 보- 그런 게 아니라 겨, 겨루기, 겨루기.
네.
한 번 더 겨루기.
아, 겨루기.
어, 어.
아, 그, 루카스님 근데 공공년생이세요?
아, 예, 저 제로 제로 밀레니엄 베이비.
이공공년생 아니시고?
예?
예?
이백 년이요? 타임머신 타고 왔다고요?
아이, 저보다 동생이시네.
네네네네. 누나.
예?
누나라고 불러도 되죠? 예?
아, 그러니 말 편하게 해, 해요.
누나, 누나.
네. 일단 레알마드리드 적폐팀 쓰네, 천억.
어, 어, 철학 이거 원창현 형님이랑 그 마빡 형님이 맞춰주셨어.
어... 오케이, 일단 알- 한번 해보자.
그럼 일단 그냥 한번 겨뤄보는 걸로.
어, 그냥 한번 봐주면서 할게, 살살.
어, 코하는 건 하면서 하는 것도 처음이라
오, 어,
일단은 어, 일단 뺐고 어, 어우, 좀 치는데 확실히 나 누나 옛날에 작년에 처음 막 피파 시작할 때랑 다르다, 확실히 신입 때랑.
어, 못 뺏었고. 오, 오. 그러니까, 나?
어.
아, 나, 나를 감시하고 있었어?
아, 누나 팬이었지. 나 지금 성공한 덕후지. 미쳤지. 어.
진짜로?
어, 누나 구독도 돼 있고.
어, 구독했어, 나?
만 명, 만 명도 안 될 때부터 했어.
어, 진짜로?
어, 어, 어.
헐. 뭐야, 나의 찐팬인가?
어, 맞지?
나 어때, 그럼?
누나? 너무나 이제, 어, 어, 어.
여자로서?
누나 너무나 이제 여, 여성적으로 훌, 훌륭하지. 어.
<laughs> 아, 아, 그래?
그러니까 비제이로서, 비제이 선배로서.
아, 아.
어.
이상형이 뭐야?
나 이상형?
어.
약간 이제 좀 연상?
어, 어, 연상?
약간, 약간, 약간 리드해주는 그런 누나? 어, 어,
어, 연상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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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너무 잘해. 어, 어,
또 끼부리네.
어, 누나 좀 내가 배워야겠다, 보면서.
아니, 나이 말고는?
나이 말고.
어.
어, 약간 근데 진짜 누나처럼 약간 그렇게 좀 눈 크고 그런 분들 좋아하긴 하지, 진짜로.
방장님 물고기 왔는데 양식장.
아, 뭐야, 나잖아. 그러면은 그냥.
어, 아, 아, 그치. 근데 뭐 꼭 누나를, 아니, 딱히 누나를 저격해서 한 말은 아니야.
아, 루카스 봐라. 아니, 루카스 봐라. 이 녀석 봐라.
와, 어, 아이고, 아, 근데 누, 누나.
응? 왜?
근데 솔직히 내가, 어, 어, 어,
근데 나는 미안하지만 나보다 피파 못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.
진짜? 아, 안 되겠다. 보여줘야겠다. 아, 나 진짜 누나한테 한번 한 대만 맞아보고 싶어서 한번 맞아봤는데, 아, 이 정도?
아, 그래, 그래? 핸디 고마워. 로맨티스트다.
그치, 그치. 내가 여유, 여유 넘치는 사람이야.
그리고 뭐, 어, 돌라고 하지 않은 핸디도 주고 약간, 오,
어, 약간, 약간, 어, 혜택이 넘치는 사람이거든.
오, 혜택보이?
자, 어.
에이, 잘한다. 오.
나이스! 어때, 누나? 나도 한 대 때려봤어. 한 번씩 주고받고 어떤데?
어, 그 주고받고 티키타카 플레이.
아, 누나 좋다, 지금.
아,
어.
뭐라고 나 좋아한다고?
아,
어.
나 그렇게 금사빠는 아니야, 누나.
어, 오,
미안해. 벤제마! 천억 팀한테 지는 기분 어때? 좀 찐텐 나왔어?
음, 좀 친해.
어, 갑- 오디오 수가 많이 줄긴 했네, 누나.
아, 아니야.
아, 아니지? 차- 기분 탓이지? 아이고, 그, 맞지?
그동안 고마웠고, 우리 이제 보지 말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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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? 어? 어?
어? 나랑 밸런스가 안 맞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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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 아니, 아니. 아니. 와, 씨발, 아, 압박 수비 뭐야, 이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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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야, 장난, 아니, 장난이야, 장난.
어, pressure 뭐야, 잠깐만. 어, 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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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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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장난이고, 어, 제대로, 제대로 할게, 이제.
어,
음, 어, 잘한다.
아, 네, 지금 누나랑 하니까 너무 행, 어, 너무 행복했다. 이 대일, 아, 저, 아, 진짜 겨우 이겼다. 미쳤네. 왜 이렇게 잘해?
아니, 근데 삼 판 이 선이지?
맞아?
어, 삼 판 이 선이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, 오케이.
어, 삼팔이선 가자. 나 지금 누나랑 하는 거 자체 너무 좋아, 지금.
진짜?
음.
나도 좋아.
어, 어, 귀여운 옷으로 또 바꿔 입었네?
토끼 유니폼. 아, 난 또, 나처럼 귀엽긴 하지.
어, 뭐야? 누나처럼 귀엽네? 도서관이 됐지?
아우, 씨.
매일.
약간 좀 멘트가 그냥 약간 작업 멘트가 그냥 약간 제이의 마빡인데 보니까? 작업 멘트 뭐 유니폼이 누나처럼 귀엽다부터 해서 살짝 쉽지 않네.
음,
에이,
어, 이건 아- 좀 에바였다.
슈팅은 쉽네.
인정.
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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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지했다.
어, 이지하네.
인정. 음.
자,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퍼스트 터치 이렇게 친 다음에,
아하, 어. 어어어, 와!
아, 까비.
날카롭다. 어, 샤프했다.
까비고, 자, 리디거가 있고, 여기는.
어.
아니, 리디거 뭐해? 아니, 리디거 왜 천, 그렇지! 아니, 아니, 니, 뭐해?
어, 너무 기면은. 아, 감, 아, 너무 감이 없었다.
뭐하냐고! 아니, 닉퍼프, 아니, 닉퍼프 뭐해?
아니,
아, 닉퍼프 진짜 눈치 개없네?
어.
아, 안 되겠다. 닉퍼프랑은 앞으로 볼 일이 없겠다. 진짜.
아, 잠깐만. 어, 그 니포프가 아니라 혹시 나, 나한테 대비해서 말한 거면.
아, 아, 닉퍼프 진짜 눈치 개없네.
지금 뭐 하는 거야, 신입, 신입이.
아, 진짜.
뭐 하는 거야, 지금.
아주 그냥 빠져가지고 말이야.
어, 어.
음,
그러니까 싸가지 진짜 없네. 어이구, 씨.
음, 아, 쟤랑은.
내 교육, 내, 내 교육 시켜줄까, 좀? 교육 시켜, 기강 좀 잡아?
어?
기강 좀 잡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해도 안 돼?
아니야. 참 안 해서 쟤는 그냥 안 보려고.
어.
<clears throat> 자, 진짜 가볼게.
어, 이- 어, 이- 일일 만에 손, 어, 스- 후- 시원하게 들어와, 훅 들어와.
자, 자, 오케이.
어.
자, 어, 자, 일, 일 센티미터 패스 어땠어?
와, 티키타카. 와, 씨. 진짜 바르샤에서도 안 한다는 일 미터 패스를 누나 오십 센티미터로 했네?
너 뭔데 내 니코프한테 그렇게 말해? 잘 알지도 못하면서.
뭐라고?
아, 이거 너무, 자- 저 바르샤 뛰어넘었어, 지금. 와!
와, 이걸 막네, 키퍼?
와, 씨. 와, 진짜. 미쳤다.
<laughs> 뭐가 내 슈팅이?
어, 아, 나 진짜. 내 얼굴까지 들어온 줄, 포디 지금 영화 보는 줄 알았어.
헤드는 포기한 거야? 임유진?
나는 아바타 투인 줄 알았어. 어!
어, 아, 어땠어, 방금 내 슛?
와, 이거 쿠르투아가, 어, 너무, 어, 좋았어.
아니, 내 슛, 내 슛 어땠어? 구렸는데? 너,
어, 약간 귀여웠어. 아, 그러니까 귀여웠어. 귀여웠어.
너 왜 억바해? 너 약간, 너 거짓말 잘 치는 스타일이구나.
어, 아이, 나 지금 진심이야, 누나. 뭔 소리야.
그럼 내 슛, 내 슛, 내 슛 어땠어?
개 썩었어. 어, 어! 어, 누나. 잠깐만, 미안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잠깐만, 누나. 큰일 났다. 비상, 비상. 삼십 분 만에 손절당했다. 비상. 아, 방송이 터졌다고? 나를 손절치려고 빡종까지. 공지 보라고? 비상! 여러분 놀랐죠? 미안해요. 당황스럽다. 인터넷 갑자기 끊김. 이거 왜 이런 갑자기. 루카스야, 미안해. 아, 이거 인터넷이 끊겼구나.